98번 볼게요. 점 O를 중심으로 하는 반원에 근접하는 직사각형 ABCD가 가나 조건 OC, CD가 x 플러스 y 플러스 3이고 DA, AB, BO가 3x 플러스 y 플러스 5일 때 직사각형의 넓이를 XY식으로 나타내어라. 풀어볼게요. 그러면 가로 세로를 AB 변수로 정해줄게요. 여기 OC가 절반이니까 이 전체를 2A로 두고 그 다음에 세로를 B로 두면 ABCD 직사각형의 넓이는 2AB가 되겠죠. 그리고 A와 B가 XY의 관계식만 구해주면 풀 수 있을 거예요. 먼저 OCCD, OCCD 여기가 절반이니까 A, A 플러스 B가 X 플러스 Y 플러스 3이 되고 그 다음에 DA, A 플러스 BO가 3x 플러스 Y 플러스 5니까 AD 2A 플러스 B 플러스 A 이게 3x 플러스 Y 플러스 5가 되겠죠. 그리고 우리는 A, B를 X, Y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주고 A 값에 XY, B 값에 XY를 넣어주면 사각형 ABCD의 넓이를 XY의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. 일단은 여기서 3A 플러스 B는 3x 플러스 Y 플러스 5고 B를 먼저 소거해주고 A 값을 사각형의 넓이 식에다 대입해 줄게요. 그러면 A 플러스 B는 X 플러스 Y 플러스 3이니까 빼주면 4A Y 없어지고 2x 플러스 2가 되고 4a가 아니라 3a니까 a 빼니까 2a 2a가 되고 2a는 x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왜? 이따가 그냥 2a 대입하게요. 그러니까 2로 나눌 필요 없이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b 값만 구해주면 되니까 b 값은 여기서 a가 x 플러스 1이니까 x 플러스 2 대입해주면 여기다 플러스 b x 플러스 y 플러스 3이고 x 넘겨서 없어지고 1 넘겨줘. 그러면 y 플러스 2가 되죠. 그리고 사각형의 넓이는 2a 곱하기 b니까 2a가 이거, 그 다음에 b는 y 플러스 2니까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이렇게 x, y에 대한 식으로 이게 답이 되겠죠?